네, 안녕하세요. 홍교수입니다. 자, 21번 이제 열역학부터 문제풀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1번 아주 상콤한 문제가 나왔습니다. 보면은 4번에 R이라고 있죠. R. R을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이 섭씨를 켈빈으로 절대 온도로 바꿨다면은 이 화씨를 절대 온도로 이제 란씨라고 합니다. 란씨. 그래서 이렇게 절대 온도를 바꿀 수가 있는데, 이거를 이제 온도를 환산을 하려면은 하나로 통일해 줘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 란씨를 화씨로 바꾼 다음에 이 화씨를 다시 섭씨로 바꿔야 되기 때문에 이 문제가 조금 상콤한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1번부터 4번까지를 전부 다 섭씨로 바꿨고요. 1번은 그냥 섭씨니까 104도였고, 자, 화씨 같은 경우에는 요 공식 하나 외우라 그랬죠? 요 9분의 5 화씨 마이너스 32. 그래서 화씨에다가 32를 뺀 다음에 9분의 5를 곱해서 여기 140도 2번이고요. 그리고 3번 같은 경우는 그냥 273 빼면 되니까 137도입니다. 4번 같은 경우에는 이 란씨를 이 화씨로 바꾸기 위해서는 460, 우리가 273 빼는 것처럼 동일하게 460을 빼서 화씨로 변환을 한 후에 화씨를 이제 9분의 5 마이너스 32 요거 해가지고 106.7도다 해가지고 비교를 해보시면은 1번 104가 가장 낮아서 답은 1번이 됩니다. 자, 상큼한 문제예요. 좀 틀리라고 낸 문제니까 혹시 모르셨어도 전혀 무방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좀 여유가 되신다면은 요 바꾸는 거 460 빼는 거 요 정도 이제 암기해 놓으시고, 여유가 안 된다 그럼 그냥 과감하게 버리시든가 아니면 이 문제 그냥 암기해 버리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22번입니다. 과열증기를 냉각시켰더니 포화 영역. 자, 이 문제는 건도, 이거에 아주 대표적인 문제가 되겠습니다. 아주 전형적이고요. 뭐 이렇게 이제 비체적이 주어질 때도 있고, 뭐 엔탈피가 주어질 때도 있고, 엔트로피가 주어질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포화 영역 안으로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거는 이제 습증기겠죠. 습증기. 그래서 이 습증기의 비체적을 주고 요거 건도를 구하는 거니까 이 건도 특성식 요 VX는 VF 플러스 X 곱하기 VFG. 그래서 VFG를 이렇게 이제 나눠서 쓸 수만 있으면은 아주 쉽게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그대로 해서 X에 관해서 solve를 풀어보시면은 0.443, 답은 4번이 나오게 됩니다. 자, 23번입니다. 자, 내부 에너지는 어떤 함수인가 그랬는데 완전 가스입니다. 완전 쉬운 문제죠. 내부 에너지는 당연히 온도만의 함수입니다. 이거는 줄의 법칙, 그렇게 강조를 했어요. 제가 강의 내용에서 두 번, 세 번 중복이 되게끔 구성을 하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줄의 법칙 DU는 CVMDT, 그리고 DH는 CPMDT 해가지고 이 내부 에너지와 엔탈피는 모두 온도만의 함수다. 언제?
이상기체 또는 완전가스 두 개 같은 말이죠. 요거일 때. 그래서 요거는 시험에 아주 중요한 문제니까요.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문제 보죠. 24번입니다. 이 문제 조금 나이스하지 못합니다. 어떤 부분이냐? 이 공기가 이상기체로 가정한다든지 뭐 이런 조건이 없기 때문에 이 문제 뭘로 풀어야 돼? 뭐 Q는 델타 U 플러스 1의 양인가 했는데 일도 없고 열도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 무슨 문제야? 문제가 잘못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이 공기 같은 경우에는 이상기체로 그냥 가정하고 문제를 푸셔도 됩니다. 이거 모르는 학생들이 조금 있기 때문에 이렇게 써놨어요. 그래서 공기는 이상기체다. 즉 방금 했죠. 이상기체일 경우에는 뭐다? 줄의 법칙이다. 줄의 법칙이라 해가지고 이 내부 에너지와 엔탈피가 온도만의 함수 CVMDT, CPMDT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할 수가 있다는 걸 가지고 문제를 푸시는 겁니다. 그래서 평균 정적 비열이 주어졌으니까 그냥 CVM T2-T1으로 해서 이렇게 계산하시면은 109.7, 답은 2번이 나오게 됩니다. 자, 참고로 이 평균 정적 비열이 이제 주어지지 않으면은 이걸 이제 integral 해가지고 T2-T1 해가지고 이걸 이제 평균 뭐 1.뭐 시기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여러분 아마 기출문제에서 보셨을 겁니다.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 문제는 조금 쉽게 그냥 평균 정적 비열로 주어졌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 답은 2번입니다. 자, 25번입니다. 걔가 이 정적 과정으로, 자, 이거 중요한 조건이죠. 밑줄 쳐놓으시고 상태 1에서 2로 상태 변화할 때 요거 이제 열역학 제1법칙 물어보고 있습니다. Q는 델타 U 플러스 1의 양, 요거 이제 물어보는 문제예요. 그래서 만약에 정적 과정이다 할 때 이제 기체인 경우에는 이게 없어지죠. 근데 이제 기체라는 말은 없지만은 그냥 단순 압축성계, 압축이 된다는 것 자체가 이제 기체를 가정을 하는 거거든요. 이거 이제 정확하게 따지자면은 이게 더 깊이 들어가야 되지만은 일반 기계기사에서는 요 정도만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단순 압축성일 때는 이 델타 W가 제로다. 이렇게 이제 아시면 되겠고, 그러면은 델타 Q와 du 내부 에너지의 관계가 바로 나오게 되죠. 그래서 요거를 양변을 이제 적분을 하시게 되면은 Q12는 U2-U1 해가지고 이걸 찾아보시면은 요 답은 4번이 나오게 됩니다. 자, 여러분 이런 문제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 있으시던데 전혀 어려워하실 필요 없어요. 그냥 열역학 제1법칙에 맞게 그냥 적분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죠. 자, 26번입니다. 이 문제 아주 스무스하죠. Q는 델타 U 플러스 1의 양, 요걸 이제 적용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호, 계, 이 일과 열의 부호 관계, 요거 이제 잘 파악하시면은 쉽게 풀립니다. 자, 열을 받으면서 플러스 190이죠.
외부에 일을 한다. 플러스 20이죠. 그래서 요 열역학 제1법칙에 그대로 대입을 해보시면은 델타 U는 플러스 170, 즉 증가한다. 170만큼. 답은 3번이 나오게 됩니다. 27번입니다. 이 문제가 이제 이상기체 중에 조금 어려운 편에 속합니다. 자, 보면은 비열비 주고 분자량 주고 이상기체의 정압비열 물어봤습니다. 자, 공부가 제대로 이제 안 돼 있거나 기출문제를 많이 안 풀어보셨으면은 이 문제 도대체 어떻게 푸는 거야 이렇게 조금 헷갈려 하실 수가 있는데 아주 쉬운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비열관 관계식 CV, CP, K, R 요 네 가지의 관계를 잘 알고 있니? 이걸 묻는 간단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공식들 중에 몇 가지가 있죠. 가장 대표적으로는 CP 마이너스 CV가 R이다. 요 공식 하나와 CP는 K-1분의 KR이다. 그 다음에 이거는 오렌지색으로 쓸까요? CV는 K-1분의 R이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핑크 색깔. 자, K는 C, V분의 C, P다. CP가 위입니다. 더 큰 게 이게 1.4 정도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 공식을 전부 알고 계시면은 쉽게 풀리는 문제입니다. 근데 이 문제에서는 한 번 더 꼬으려고 이 R을 그냥 안 주고 일반 기체 상수로 줬다. 그죠? 그래서 일반 기체 상수에 관한 이 공식, 이 특별 기체 상수, 특수 기체 상수 같은 경우에는 분자량 M분의 R 바다. 요거 해가지고 요 8.314, 그 다음에 44 요거 해가지고 이제 R을 구하고 요 CP에 관한 공식으로 풀면은 0.841, 답은 3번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런 문제 이제 초보자분들은 많이 숙달되도록 반복해서 푸시면은 쉽게 이제 접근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8번부터 이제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 문제에서 이제 보면은 이상기체가 이렇게 있으면 이거는 꼭 밑줄을 치셔야 되고, 같은 압력하에서 이것도 중요한 조건이니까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이 두 가지만 있으면은 사실 거의 게임 끝났어요. 자, 같은 압력하에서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의 정합 과정이고 P1과 P2는 같고 이거를 이제 V와 T의 관계식으로 쓰면은 이렇게 되죠. 그래서 지금 온도가 이제 T2가 모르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세 개는 다 주어졌으니까. 그리고 여기 T1을 넣으실 때 127이 아니고 127 플러스 273 해가지고 절대 온도로 넣어주신다. 요거만 잘 기억하시면은 쉽게 풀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아끼신 분들 없을 겁니다. 300켈빈 요거 이제 찍으신 분들은 머리 한 대 이렇게 딱 쓰다듬어 주시고 요거 반성하세요. 그래서 절대 온도가 아니고 요 섭씨로 물어봤기 때문에 273을 빼서 답은 2번 27이 되겠습니다.
자, 29번입니다. 기체의 비체적을 묻고 있는데요. 이게 이상기체라고 가정을 했죠. 그러면은 뭐다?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이다. 바로 튀어나와야 됩니다. 바로 이 공식을 써야 되고, 비체적을 물어봤기 때문에 그냥 P, small v, 요 비체적에 관한 공식으로 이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R이 그냥 주어지지 않았죠. 일반기체 상수로 주어졌다. 그죠? 그러면은 이 수소의 분자량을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수소의 분자량은 이제 다른 거랑은 좀 다르게 그냥 2입니다. 2. 뭐 곱하기 2를 더 하는 게 아니고 그냥 2예요. 그래서 2kg, 2kg 킬로몰 요걸 이제 알고 계시면은 요 특수기체 상수 요걸 이제 구하실 때 n분의 R bar 요렇게 이제 구하실 수가 있고, 그래서 요걸 갖다가 solve 그냥 풀어보시면 됩니다. 1.5 답은 3번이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 이제 1메가파스칼이니까 1 곱하기 10의 3승 해준 거예요. 이런 거 이제 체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자, 30번입니다. 예전 기출에서 나왔던 거 그대로 나왔고 답도 똑같아요. 아주 상큼한 문제인데 딱 보시고 여러분이 이제 키워드만 잘 잡으시면은 정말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보면은 문제를 이렇게 쭉 보면은 뭐 압력이 얼마나 상승하는가 이렇게 물어봤는데 보면은 체적은 변하지 않고 정적이죠. 그리고 공기는 이상기체로 가정하며, 자, 이상기체 뭐다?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이고 대기압이 주어졌다. 우리 이상기체에서는 절대압을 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계기압력, 게이지 압력이다. 이거만 체크하셨으면은 진짜 쉽게 풀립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서는 이제 이상기체의 상태 방정식 정적 과정 V는 C고 요 T와 P의 관계식을 쓸 줄만 아시면은 금방 잘 풀립니다. 자, 먼저 초기 압력 P1을 이제 계산을 하실 때 요 대기압을 같이 더해 주셔가지고 284.3 kPa로 이렇게 이제 구하시고 요 공식을 통해서 solve 풀어보시면은 P2가 나옵니다. 자, P2가 여기 이렇게 있었으면 아마 그거 찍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았을 것 같은데 좀 어렵다 보니까 그렇게까지는 안 나오고 압력차를 물어봤죠. 그래서 P2-P1 해서 58kPa, 답은 2번 58kPa이 되겠습니다. 잠시 쉬었다가 31번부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